자, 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일동제약 되겠고요. 자, 오늘은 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자, 종가 기준해서 일동제약 정거래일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는, 자, 소폭이나마 상승하는 흐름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 일동제약이 계속해서 이런 흐름세로서 나아가면서 위로 가는 방향을 만들던지 혹은 아래로 다시금 하락하는 방향을 만들던지 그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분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 좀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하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또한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제가 방송 중간에 시청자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얻어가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또한 좋겠고요. 자, 그럼 수급상황부터 먼저 좀 살펴드리자면, 자, 삼 거래일간에 이처럼 개인들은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 기관은 이틀이고 프로그램과 이제 오늘 투신, 그 다음에 보험까지, 기타 법인과 외국인 사모펀드는 매수세를 좀 유지를 했어요. 하지만 자, 오늘 큰 폭의 상승이 아닌 소폭의 상승으로서 전 거래일과 마찬가지로 거의 보합 수준에서 끝났다. 그런 점에서 지금 현재 방향성이 좀 의심이 되는 우리 주주님들 많으실 거라 좀 생각이 듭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이십구일에 있는 이제 그 기관을 상대로 하는 그 탑라인 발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유노비아, 자, 일동제약의 자회사인 유노비아에서 이제 비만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임상 데이터 결과를 앞두고 있는데, 이 상황에 맞춰서 지금 현재 매수세는 점진적으로 조금씩 더 들어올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 요번 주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의 매수세가 들어올런지는 좀 미지수이긴 하나, 그리고 현재 세력은 지금 현재 상황을 어떻게 보면은 기회로 보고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그런 추세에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종의 물량에 대한 강하게 흡수하면서 올려두는 게 아니라 조금씩 소폭으로서 상승해 가면서 하락을 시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매집 물량을 다시금 흡수하는 그런 과정을 또한 겪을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또한 내다보고 있고, 하지만 요번 주 아니면 다음 주가 이제 분수령이 되겠죠. 자, 이십구일에 대한 임상 시험 데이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쯤은 다시금 들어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하나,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무엇보다 먼저 매집에 대한 물량 흡수를 주요한 상황으로서 바라보시는 구간이 될 것이다. 또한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이었죠. 자, 주식 양도세가 기존에 현행 오십억 원을 유지한다라는 이제 정부의 발표가 이제 확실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죠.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안고 다시금 이 국내 시장으로서 이제 개인의 매수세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또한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또 이에 앞으로 있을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조만간 이제 발표가 있을 예정이에요. 시사가 아닌 인하 결정이 에프오엠씨에서 또한 발표가 될 상황인데, 자, 전체적인 이런 시장 상황을 좀 보자라면은 지금 현재 주식 시장이 어떻게 많이 좋아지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의 매수세는 다시 들어올 예정이고, 자, 무엇보다도 지금 일동제약은 이 제약주입니다. 제약주. 제약주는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좀, 많이 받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한 섹터이기도 합니다. 그만큼의 자, 매수세라는 게 많이 좀 뒷받침이 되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뉴스가 자, 전체 섹터를 포함한 특, 특히나 이제 일동제약을 아우르는 전체 바이오 섹터에도 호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 또한 같이 접해진다면, 기정사실로 접해진다라면, 자, 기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을 빌려갖고 알앤디 투자나 연구 개발을 해야 되는데 금리가 인하된다라면 특히나 제약사들은 그걸 또한 호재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계적인 호재를 지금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 섹터는 하반기에 계속해서 점진적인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 자, 현재 그리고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임상 데이터 결과를 이제 이십구 일에 이제 발표를 하여 발표를 할 예정이고, 그래서 이런 겹 호재가 계속해서 나타난다라면, 확실하게 이제 나타난다라면 이십구 일에 앞서서 좀 더 주가의 상승폭은 일어날 수 있겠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어떻게 그런 기대감과는 다르게 지금 세력은 아직도 매집 중에 있기 때문에 좀 흔들 가능성이 있고 한 번 정도는 하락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연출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요번 주가 어떻게 보면 고비일 수도 있겠다. 저는 미리 좀 예측을 해요. 쉽게 쉽게 가는 그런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세력의 매집에 또한 패턴에 기인해서 말씀드렸을 때 그렇게 만만한 세력은 아니다. 근데 하지만 예측할 수 있는 건 지금 현재 구간에서 특별한 호재가 없이 아무런 뉴스가 없는 상황에서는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을 조금 이어낼 수도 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손절 물량도 받아내기 위한 그런 상황을 또한 만들 것이다. 저는 그렇게 또한 내다보고 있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시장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도 지금 일동제약을 매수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많은 문의를 지금 주고 계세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현재 무료 가족방을 통해서 문의를 현재 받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일동제약에 대한 브리핑을 장중에 해드리고 있어요. 또 물론 이처럼 제가 이날이었죠. 자, 이십 일경부터 일동제약에 대한 사항을 알려드리면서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날 매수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현재 다 수익권에 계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무엇보다도 시장의 변화는 크게 바뀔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코스피 시장이 삼천사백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긴 하나 그 안에서도 악재라는 게 분명히 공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시장에 대해서 먼저 미리미리 대처할 수 있게 제가 이 무료가족방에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 알림을 통해서 그날그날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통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상황들 미연에 사전에 알고 계신다라면 또한 손실률 또한 줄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또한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 무료 가족방 들어오셔서 뭐 꼭 일동제약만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문의를 남겨주시면 그에 따른 해답을 제가 또한 알려드리고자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제 무료 가족방 들어오시기 전에 문의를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보는 종목 일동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문의사항에 대한 부분 또한 함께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문자상으로. 그리고 또한 이 방법 외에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자, 보이시는 화면은 제 채널의 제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 아랫단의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 이렇게 고정 댓글로 두 가지의 링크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링크는 뭐냐면 바로 모바일상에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보시다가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문자가 전송이 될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다가 문의사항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문자가 발송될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현재 일봉상이나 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는 약간의 좀 이탈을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지금 현재 추세가 완벽하게 꺾였다라고 할 수는 없고, 이제 이십구 일에 대한 그 상황을 염두한 상황에서 지금 호재가 사라졌다고 또 할 수는 없는 거겠죠. 시장의 흐름은 좋아지고 있고, 특히나 바이오 섹터 내에 좋은 소식으로서 전해올 뉴스 또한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끝낼 수 있는 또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어찌 보면은 다른 상황으로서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매수로서 관점을 좀 보신다라면, 매수 관점을 보신다면은 우리가 다시 이만 오천 원, 그 삼만 원 이상을 돌파하는 흐름에 탑승할 수 있는 마지막 열차 티켓을 거머쥘 수 있는 기회이다. 그런 시점이다 라고 또한 저는 내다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살펴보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수익률 안겨다 줄 수 있는 게 저는 일동제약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위고비라는 그 주사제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효능에 대한 부분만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그에 따른 부작용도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일동제약이 앞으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 비만약 분야에서 경구용 치료제인, 즉 알약 형태의 제제를 만들어낸다라면 이것 또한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술 개발이기 때문에 일동제약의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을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매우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 앞에 있는 호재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 미리 선점을 해 놓고 큰 수익을 또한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또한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그렇게 정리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자, 시청자들에게 선물 준비를 했어요. 그 선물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저의 영상 채널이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이처럼 댓글란에 두 가지의 링크가 있긴 있습니다. 자, 무료 혜택. 자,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처럼 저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내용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 내용은 누구나 보시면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 들어서 제가 좀 넘어가겠고요. 자, 아래 보시면 이처럼 문항이 있어요. 중복 선택이 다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다섯 문항이 있는데 다섯 개의 선택이 다 가능하게 돼 있어요. 나는 이 중에서 원하는 것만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한두 개만 하셔도 되고 그 이상 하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월 목표 수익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매일매일의 수익을 원하신다라면 이 문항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에 따라 제가 주력주를 소개를 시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 시작 전에 급등주 문자 받기, 말 그대로 단타의 개념이겠죠. 그날 그날의 수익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 무료 가족방, 말 그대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또한 좋겠고, 다음에는 자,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다 싶으면 종목 진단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또한 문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급등주 검색식 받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종목들 있죠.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리스트로서 보여주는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다음으로 자, 보내신 분의 성함은 있으셔야겠죠. 만약에 문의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성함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 그리고 끝으로 현재 시청하고 계신 방송의 제목, 종목 이름을 적은 다음에 제출 버튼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 모든 설문사항의 기재가 완료됨으로써 이제 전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현재 일동제약의 흐름 이만 이천 원 자리, 즉 이만 삼천 원까지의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는 바, 내일 같은 경우에도 좀 단계적인 소폭이나마 단계를 좀 이뤄준다라면 다시 앞전의 고점 분명히 저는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라는 자리는 앞으로의 시세를 나타낼 수 있는 시-, 시작점이고, 분명한 건 이 안에서 공방은 또한 있을 수는 있겠으나 분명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시장에 지금 열기가 계속해서 더 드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세 또한 많이 들어와 준다라면 분명한 건 올 하반기 안에는 삼만 원 자리는 분명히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또한 정리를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끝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감사드립니다.